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우선 이 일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제가 짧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의 팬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유튜브에 티비만 쳐도 위 사진처럼 저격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해두세요. 본론부터 말하기 앞서 당부드립니다. 분명 이 영상 댓글에도 무시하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요. 이 사건은 장난이 아닙니다. 무시할 만한 사건이 아닐 뿐더러 엄연히 범죄에 속해 있는 사건입니다. 우선 이 사람의 전적을 보자면 성희롱, 교사죄, 불법 다운로드, 세월호 비하가 있습니다. 우선 이분은 닉네임을 진짜 많이 바꾸면서 이미지 세탁을 하며 여자아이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친해지죠. 친해지면서 카톡을 따냅니다. 그리고 완전히 친해지면 유튜브 매니저를 따거나 여자애들과 사귀게 됩니다. 그리고 사귀면서 니꺼 보고 싶어 하면서 여자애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피해를 본 여자애들만 몇십 명이 넘고 청룡박스님은 일 년간 잠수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새롭게 복귀해서 타로라는 이름으로 탈바꿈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쉽게 안 변한다고 했나요? 역시나 변한 게 하나도 없는 상태로 같은 일을 반복하죠. 우선 청룡박스에 대한 내용은 유튜브에만 쳐도 바로바로 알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제가 뭐 얼굴 사진 올리면 그건 초상권 침해가 되니 유튜브로 봐주세요. 이제 라인 내용을 보여드리자면 실제 타루와 여자아이의 카톡 대화 내용입니다. 쭉 보여드릴 테니 멈추면서 봐주세요.
해당 청룡박스 사건의 피해자분들과 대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열일곱 살이 되는 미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열여덟 살이 되는 구슬이라고 합니다.
삼 년 전 청룡박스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분에게 성희롱과 협박, 살해 협박, 욕설 등을 당했고 제 개인 연락처를 유출당하거나 제 시청자분들에게 욕설을 하고 실제로 찾아간 시청자분에게 먼저 폭행을 하여 싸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장애인 새끼라고 하며 장애인분들을 비하하며 세월호 사건을 비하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청룡박스님의 어머니분에게는 망치로 협박을 당하거나 성희롱과 욕설 등을 당했고 백룡박스님에게 욕설과 협박을 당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는 삼 년간 트라우마 속에서 살았고 정말 힘들어했습니다.
저 또한 뮤아님과 비슷한 피해를 입었고 현재 청룡박스님은 아직도 유튜브 활동 중이며 여전히 반성하지 않고 성관계를 하자거나 중요 부위를 보여달라고 하는 등의 더 심해진 성희롱과 욕설 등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피해자분들과 추가로 발생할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이 사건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널리 퍼뜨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피해자분들의 사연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널리 퍼뜨려주시고 당하지 않도록 조, 조심해주세요. 이상 강자였습니다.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주시고 절대로 타루티비한테 가서 먹이를 주지 마세요.